남들은 다 앞서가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 같을까요? 작은 비난에도 밤잠을 설치고 일어나지 않은 미래 때문에 숨이 턱 막히는 기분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? 우리가 흔들리는 이유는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. 단지 마음의 중심을 잡는 법을 잠시 잊었을 뿐입니다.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. 지친 당신의 영혼을 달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기르는 따뜻한 조언입니다. 이제 불안이라는 안개를 걷어내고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당신의 진정한 삶에 집중해 보세요. 생각은 씨앗과 같습니다. 나는 안 돼 라는 씨앗을 심으면 삶에는 부정의 잡초만 무성해집니다. 왜 우리는 생각을 점검해야 할까요? 우리의 뇌는 우리가 믿는 방향으로 에너지를 쏟기 때문입니다. 오늘부터 나는 할 수 있다는 긍정의 확언으로 당신의 마음밭을 갈아엎으세요. 그 작은 시작이 당신의 삶을 명품으로 만듭니다.
남이 던진 돌에 내가 상처 입는 것은 억울한 일입니다. 타인의 비난은 그들의 인격 특징일 뿐 당신의 가치가 아닙니다. 왜 그들의 말에 휘둘려 소중한 당신의 삶을 갉아먹게 내버려 두시나요? 이제 시선을 내면으로 돌리세요. 당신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사람만이 세상의 거친 파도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.
불안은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을 미리 빌려와서 걱정하는 마음입니다. 후회는 이미 가버린 어제에 갇혀 있는 것이죠. 왜 현재에 집중해야 할까요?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은 지금 이 순간뿐이기 때문입니다. 지금 숨쉬는 이 찰나에 집중할 때 불안은 사라지고 평온이 찾아옵니다.
고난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. 하지만 그 고난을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인생의 급을 결정합니다. 시련을 성장의 기회로 해석해보세요. 왜 이 아픔이 나에게 왔을까를 고민하기보다 이 일을 통해 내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를 생각하세요. 장애물은 당신을 멈추게 하는 벽이 아니라 더 높이 오르게 하는 계단입니다.
세상은 언제나 소란스럽습니다. 밖에서 평화를 찾으려 하면 영원히 안식을 얻을 수 없습니다. 왜 내면의 안식처가 중요할까요? 세상이 아무리 흔들려도 내 안의 중심이 단단하면 절대 쓰러지지 않기 때문입니다. 하루 10분, 오직 나만을 위한 시간으로 마음의 근육을 키우세요. 그것이 당신의 삶에 대한 가장 큰 예의입니다.
마음이 단단한 사람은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. 오늘 배운 5가지 법칙을 삶에 적용해 보세요. 당신의 도전을 햇살나무가 진심으로 지지합니다. 오늘도 따뜻한 햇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